교직원으로 20년 넘게 일했습니다. 매일 새벽같이 출근하고 아이들 뒷바라지하고 회의에 평가까지. 그런데 정작 은퇴하고 나니 돌아오는 건 월 160만 원의 연금뿐입니다. 마지막 평균 월급이 400만 원이었다면 받는 연금은 고작 40%, 즉 160만 원 선입니다. 생각보다 적지 않나요? 20년을 바쳤는데 이 정도면 앞으로 30년을 살아야 하는 은퇴 후 삶은 어떻게 감당하라는 걸까요? 물가도 오르는데 연금은 늘 그대로입니다. 의료비, 식비, 경조사비까지 감당하려면 연금만으론 턱없이 부족합니다. 게다가 이 연금 평생 받는다고 해도 노후 걱정 없는 인생과는 거리가 멉니다. 여유롭게 살고 싶다면 연금 외 수입을 꼭 만들어야 합니다. 교직원이라고 공무원이라고 노후가 보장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. 이제는 연금보다 더 중요한 걸 준비해야 할 시간입니다.